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시험 혹시 혼자 공부하시면서 좀 막막하셨나요? 그럼 진짜 잘 오셨어요. 독학하다 보면 꼭 이런 회로 문제에서 발목 잡힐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바로 이 문제, 이걸 같이 풀어보면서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이 문제 확실하게 정복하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화면에 보이는 이 문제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문제입니다. 보니까 저항이 4개가 있고 크기도 R1이 제일 크고 R4가 제일 작다고 친절하게 알려줬네요. 그럼 이 중에서 과연 전류가 가장 조금 흐르는 저항은 어떤 걸까요? 정답부터 바로 찾기 전에요. 이 문제를 푸는데 꼭 필요한 뭐랄까 비밀무기 같은 기본 규칙 두 가지만 먼저 확실하게 챙겨가시죠. 이것만 딱 알면 이런 문제는 정말 쉬워지거든요. 합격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거죠.
전류, 저항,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아주 쉽게 생각해 보자고요. 전류는 그냥 수도관에 흐르는 물이고요. 저항은 그 수도관의 굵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관이 엄청 좁아요. 즉, 저항이 커요. 그럼 물이 콸콸 나올까요? 아니죠. 쫄쫄 흐르겠죠. 맞아요. 저항이 클수록 전류는 약해지는 거. 이게 답니다. 서로 반대예요.
자, 이제 전류가 흐르는 길을 볼게요. 길이 딱 하나밖에 없는 직렬 연결이 있고요. 길이 여러 갈래로 쫙 나뉘는 병렬 연결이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직렬은 외길 고속도로 같아서 모든 차가 똑같은 양으로 지나가야 해요. 그런데 병렬은 뭐냐? 갈림길이 나오는 거예요. 차들이, 즉 전류가 여러 길로 흩어지는 거죠. 바로 이 나누어진다는 점이 오늘 문제의 가장 큰 힌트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챙긴 규칙들을 가지고 실제 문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론을 문제에 딱 연결시켜 보자고요.
자, 차근차근 논리를 따라가 볼게요. 먼저 R1을 보세요. 얘는 고속도로 첫 번째 톨게이트 같은 거예요. 모든 전류가 무조건 여길 지나가야 해요. 그러니까 일단 전류가 제일 세겠죠. 자, 그리고 나서 갈림길이 나옵니다. R2, R3, R4 세 갈래 길로 전류가 나뉘죠. 근데 전류가 되게 똑똑해요. 가장 가기 편한 길, 즉 저항이 가장 작은 길로 많이 가려고 합니다. 반대로 가장 가기 쉬운 길, 저항이 제일 큰 길로는 제일 조금만 가겠죠? 문제에서 R2 저항이 제일 크다고 했으니까 이제 답이 보이지 않나요?
자, 모든 단서가 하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R1은 전체 전류가 다 흐르니까 제일 크고 병렬로 나뉜 구간에서는 저항이 가장 큰 R2에 전류가 가장 적게 흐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맞습니다. 바로 R2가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바로 이 문장입니다. 시험장에서는 이것만 기억하셔도 돼요. 병렬로 연결된 저항 중에 저항값이 가장 큰 놈한테 전류가 제일 적게 흐른다. 이 한 문장이요, 비슷한 유형의 모든 문제를 푸는 만능 열쇠가 되어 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시험장에 가져갈 핵심 내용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 슬라이드는 그냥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저장해 두세요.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를 딱 만났다. 그럼 이것만 떠올리세요. 첫째, 직렬 저항 R1은 무조건 전체 전류가 흐른다. 둘째, 병렬 구간에서는 전류가 나뉘어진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지막, 나뉘어질 때는 어떻게? 반대로 간다. 즉, 저항이 제일 큰 길로 전류가 제일 적게 흐른다. 이 반비례 관계, 이것만 절대 헷갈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내면서 마칠까요? 오늘 배운 거 제대로 이해하셨는지 확인해 보세요. 제일 적게 흐르는 저항은 찾았잖아요. 그럼 반대로 병렬 구간에서 전류가 최대로 가장 많이 흐르는 저항은 어디일까요? 아마 지금 바로 머릿속에 정답이 딱 떠오르셨을 거예요. 맞죠? 그게 정답입니다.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답하셨다면 오늘 공부는 완벽하게 성공하신 거예요. 이 자신감 그대로 쭉 공부해 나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